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삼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예수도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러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예수 더 알기 원하네. 크고 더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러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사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아라 하시매 그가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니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분부하여 보내신 모든 말씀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이적을 아론에게 알리니라. 모세와 아론이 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를 모으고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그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는 더 중요하고 덜 중요한 말씀이 없습니다. 모든 하나님의 말씀이 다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명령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명령도 큰 명령, 작은 명령, 중요한 명령, 덜 중요, 중요한 명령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모든 말씀, 하나님이 주신 모든 명령은 우리가 반드시 철저하게 지키고 순종해야 할 소중한 명령과 말씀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이미 앞에서 배웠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애굽을 향해 가는 모세를 죽이시려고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이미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라고 하신 할례를 자녀들에게 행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애굽을 향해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녀들에게도 자녀들에게 할례를 행하는 것도 하나님이 모세의 생명을 앗아가시려고 하신 것만큼 중요한 하나님의 명령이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큰 명령도 지켜야 할 하나님의 명령이고 작은 명령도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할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모세는 이런 과정과 훈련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어떤 말씀도 함부로 듣지 않고 하나님의 어떤 명령도 소홀히 하지 않는 철저하게 순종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이렇게 철저한 순종의 사람이 되어지자 하나님이 모세를 위해서 제일 먼저 하신 일이 오늘 본문 속에 나옵니다. 오늘 본문 이십칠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아라 하시매 그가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니. 철저한 순종을 배운 모세에게 하나님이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아론을 만나게 하신 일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아론을 만난 이 일은 보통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모세와 아론이 얼마 동안 헤어져 있었습니까? 사십 년 동안이나 헤어져 있었습니다. 사십 년 동안이나 헤어져 있던 사람을 만나기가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결코 쉽지 않습니다. 혹시 이산가족 찾기 하는 방송 보신 그런 적이 있으십니까? 오래전에 흩어진 가족 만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요즘같이 매스컴이 발달한 때에도 오랫동안 헤어졌던 사람들을 만나기가 힘이 드는데 그 당시에는 얼마나 더 어려웠겠습니까?
그런데 모세가 아론을 기적같이 만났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만나게 되었습니까? 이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하시매 그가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니. 어떻게 해서 모세가 아론을 만났습니까? 하나님이 모세가 있는 시내산 광야로 아론을 보내셔서 만나게 하셨습니다. 만약 모세가 애굽에 와서 아론을 찾으려 했다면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미리 아론을 찾으셔서 그 아론을 모세가 있는 곳으로 보내심으로 만나게 하셨습니다. 지팡이가 뱀이 되는 것도 기적이지만 손에 나병이 있다가도 없어지는 것도 기적이지만 강물이 피로 변하는 것도 기적이지만 사십 년 동안이나 헤어졌던 사람들이 단번에 만나게 되는 이것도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그런데 이런 기적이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모세가 철저한 순종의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순종하면 모든 힘들고 중요한 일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가 순종하는 사람이 되면 모든 중요한 일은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노, 노아도 바로 이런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방주를 만든 하나님이, 방주를 만들게 하신 하나님이 홍수가 나기 전에 노아에게 한 가지 명령을 하셨습니다. 짐승과 새를 모아 방주 안에 넣으라는 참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명령입니다. 참새 한 마리 잡아 방주 안에 넣는 것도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짐승과 새를 방주 안에 넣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결국은 창세기 칠 장 팔 절 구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이 그 일을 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명하사 모든 짐승들이 짝지어 노아 앞으로 나오게 하시고 방주 안으로 들어가게 하시고 새들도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왜 이런 기적 같은 일들이 노아에게 일어났느냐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창세기 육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나옵니다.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여기 보시면 노아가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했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노아가 철저한 순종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와 같은 기적을 노아에게 베푸신 것입니다.
우리가 철저한 순종의 사람들이 되면 우리가 감당해야 할 모든 어려운 일을 하나님이 다 감당하십니다. 모세가 형 아론을 만난 기적도, 노아가 그 모든 짐승들을 모아 방주 안으로 들인 것도 그들이 철저한 순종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철저한 순종의 사람이 되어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깊이 체험하고 또 간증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철저한 순종의 사람이 되어질 때 모든 힘들고 중요한 일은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이 다 감당하심을 알게 되어집니다. 모세처럼 노아처럼 우리가 철저한 순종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순종할 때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깊이 체험하고 간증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기도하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